2026년 1월 8일 인공지능이 인간의 지능을 보조하는 도구를 넘어 스스로 목적을 설정하고 실행하는 자율실행형 인공지능 agentic AI의 시대가 우리 삶의 모든 영역을 지탱하고 있는 오늘, 우리는 교육 역사상 가장 거대하고도 냉혹한 임계점에 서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지난 37년간 신한대학교 강단에서 지식의 가치를 가르치고 이제는 인공지능 미래융합교육원의 원장으로서 미래교육의 새로운 길을 설계하고 실천하는 미래교육학자 신종우 교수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과 나누고자 하는 이야기는 단순히 수업 기법의 변화를 제안하는 수준이 아닙니다. 이것은 우리 교실에 죽은 침묵을 깨부수고 그 자리에 시장 바닥보다 더 뜨거운 배움의 소음을 채워야 한다는 절박한 생존의 선언이자 인공지능 시대에 적합한 교육 패러다임의 완전한 전환을 촉구하는 혁신의 외침입니다. 우리가 오랫동안 미덕으로 여겨왔던 고요한 교실은 이제 지식의 전당이 아니라 지적 정체가 일어나는 묘지로 전락했습니다. 아직도 교단에서 교수자 중심의 입으로만 수업을 진행하며 학생들에게 지식을 일방적으로 주입하는 교수는 2026년 인공지능 시대에서 더 이상 존재할 이유가 없으며 냉정하게 말해 이제 교육 현장에서 완전히 도태되어야 할 대상입니다. 학습자들은 이미 손에 들린 스마트폰 하나로 교수가 말하는 이른바 정답을 1초 만에 검색하고 습득할 수 있는 환경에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여전히 강의실 앞에 서서 발표 자료를 띄워놓고 앵무새처럼 그 내용을 대독하고 있는 풍경은 19세기와 20세기의 낡은 유산에 불과하며 이는 학생들의 미래 경쟁력을 빼앗는 교육적 직무유기와 다름없습니다. 지식은 이제 공기처럼 흔해졌지만 그 지식을 호흡하여 삶이라는 생명력으로 바꾸는 폐의 역할은 오직 인간 교수만이 할 수 있는 마지막 영역입니다. 정보를 단순히 읊어주는 교수는 이제 물러나야 합니다. 우리가 37년 전의 방식 그대로 오늘을 가르친다면 그것은 학생들의 미래를 훔치는 도둑이 되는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2026년의 수업은 교수의 입이 열려있는 시간보다 학생들의 질문이 강의실을 메우는 시간으로 채워져야 하며 학생들의 무한한 호기심과 창의력을 끄집어내기 위해 그들의 입을 더 시끄럽게 열게 해야 합니다. 교실의 소음은 무질서의 징후가 아니라 지적 빅뱅이 일어나고 있다는 생명력의 신호이며 시장 바닥보다 시끄러운 토론의 열기만이 죽어가는 교육을 살리는 유일한 인공호흡기입니다. 이제 우리는 정답이 없는 세상에 살고 있음을 인정해야 합니다.
인공지능이 과거의 데이터를 바탕으로 가장 확률 높은 답을 내놓을 수는 있지만 그것이 우리 삶의 모든 문제를 해결해주는 유일한 진리는 아닙니다. 변화무쌍한 미래 사회에서 정답이란 고정된 실체가 아니라 우리가 질문을 통해 끊임없이 만들어가야 할 유동적인 가치입니다. 인공지능 시대의 수업은 질문으로 시작해서 질문으로 계속 확장되어야 합니다. 하나의 질문이 정답이라는 막다른 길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더 넓은 미지의 영역을 탐험하게 만드는 새로운 질문의 문을 열어야 합니다. 교수가 던지는 첫 번째 질문은 학생들의 사고를 자극하는 도화선이 되고 학생들의 답변은 다시 동료들의 생각을 일깨우는 질문이 되어 교실 전체가 끊임없는 질문의 연쇄 반응으로 가득 차야 합니다. 저는 지난 37년 동안 치과기공학이라는 정밀한 기술의 세계를 시작으로 51개의 특허를 일궈내며 깨달은 진리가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위대한 혁신이 고독한 연구실의 침묵이 아니라 소란스러운 소통과 끊임없는 질문의 현장에서 탄생한다는 사실입니다. 인공지능이 정답의 대륙을 평정할 때 교수는 학생이 그 정답 너머의 미지의 행성을 탐험하도록 영혼의 지도를 그려주는 우주 설계자가 되어야 합니다. 인공지능 시대의 교육은 단순히 무엇을 아느냐가 아니라 어떻게 동기를 부여하고 행동하게 하느냐에 집중해야 합니다. 인공지능은 지식을 줄 수는 있지만 인간의 마음을 움직이는 열정과 동기는 오직 스승과 제자 사이의 뜨거운 상호작용에서 나오기 때문입니다. 제가 2025년 제44회 스승의 날에 대통령 표창을 받으며 다시금 다짐했던 것은 제자들에게 필요한 것은 나를 따라오라는 지시가 아니라 스스로 길을 찾게 만드는 강력한 동기 유발이라는 사실이었습니다. 인공지능 시대의 위대한 스승은 학생의 머릿속에 지식의 별을 그려주는 사람이 아니라 학생의 가슴 속에 스스로 빛나는 항성을 태어나게 하는 창조주입니다. 이제 대학의 문을 열고 새로운 공기를 들이마십시다. 정해진 교육과정의 감옥에서 벗어나 학생들과 함께 실패하고 함께 성장하는 학습 코치가 됩시다. 교수님, 인공지능이 이렇게 말하는데 교수님의 생각은 어떠세요? 라는 질문에 당당하게 답할 수 있는 통찰력을 갖춥시다. 우리가 가르치는 방식이 곧 학생들의 삶의 궤적이 된다는 사실을 한순간도 잊지 마십시오. 우리가 혁신을 멈추는 순간 학생들의 미래 성장은 멈춥니다. 37년의 마침표는 끝이 아니라 위대한 후반전의 시작입니다. 우리 함께 대학의 정의를 다시 쓰고 교육의 본질을 회복합시다. 더 나아가 2026년의 교실은 이제 시장 바닥 이상의 활기로 가득 차야 하며 동료들과의 생각 모으기와 놀이하듯 아이디어를 짜내는 과정이 꼬리에 꼬리를 무는 역동적인 장으로 변모해야 합니다. 인공지능이 차가운 논리로 세상의 모든 답을 내놓을 때 인간 교수는 학생의 가슴 속에 식지 않는 물음표에 불꽃을 지피는 영원한 점화자가 되어야 합니다.
기술이 고도화될수록 우리는 더욱 뜨겁게 토론하고 더욱 시끄럽게 공유하며 더욱 소란스럽게 창조해야 합니다. 2026년의 사형 선고는 강의하는 입의 죽음이자 학생의 잠재력을 폭발시키는 기획하는 뇌의 부활을 의미합니다. 인공지능과 대화하며 소란스럽게 배우는 교실이야말로 우리가 추구해야 할 미래의 모습입니다. 수업은 질문으로 시작해서 질문으로 계속 확장되어야 합니다. 교수자 중심의 수업이 아닌 학생들의 호기심과 창의력을 동료들과의 협동학습으로 이끌어내는 환경을 만들어야 합니다. 인공지능 시대에 아직도 교수의 입으로만 진행되는 수업은 이제 설 자리가 없습니다. 학생들의 입을 더 열어 그들의 무한한 가능성을 끌어내는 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입니다. 1초면 정답을 찾는 시대에 발표 자료를 읽어주는 구태의연한 방식은 이제 사라져야 할 유산입니다. 인공지능은 데이터로 학습하지만 인간은 감동과 대화로 성장한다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강단에서 보낸 지난 37년은 저에게 치과 기공이라는 정밀함을 가르쳐 주었지만 인공지능이라는 거대한 물결은 저에게 그 정밀함 너머의 지능 설계를 가르쳐 주었습니다. 이제 저는 신한대학교를 떠나 인공지능 미래융합교육원이라는 새로운 전초기지에서 인류의 미래를 양성할 부대를 키우고자 합니다. 인공지능은 차가운 데이터로 정답을 말하지만 우리는 학생의 영혼을 울리는 질문으로 세상을 바꾸어야 합니다. 질문 하나가 세상을 바꿀 수 있다는 믿음, 그 믿음이 현실이 되는 공간이 바로 우리의 교실이어야 합니다. 동료 교육자 여러분, 변화를 두려워하지 말고 혁신의 선봉에 서 주십시오. 정답이 사라진 시대, 우리는 불안해할 필요가 없습니다. 오히려 정답이라는 감옥에서 벗어나 무한한 상상력의 나래를 펼칠 기회를 맞이한 것입니다. 질문으로 시작해 질문으로 확장되는 수업은 학생들을 수동적인 수용자가 아니라 능동적인 창조자로 변화시킬 것입니다. 그들이 던지는 시끄러운 질문 소리가 대한민국의 미래를 밝히는 희망의 노래가 될 것입니다. 저 신종우는 여러분이 이 거대한 전환점에서 길을 잃지 않도록 끝까지 함께 걷겠습니다. 2026년의 사형 선고를 축복의 세례로 바꾸고 학생들과 함께 소란스러운 혁명의 광장으로 당당히 나아갑시다. 오늘 제 강연이 여러분의 교육 현장을 뒤흔드는 기분 좋은 파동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이 내용이 여러분께 새로운 영감과 용기를 주었다면 제가 운영하는 채널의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지지가 대한민국 교육의 물줄기를 바꾸는 거대한 동력이 됩니다. 댓글을 통해 여러분의 혁신적인 목소리를 들려주십시오. 함께 소통하며 답을 찾아가겠습니다. 지금까지 미래교육의 설계자이자 실행자, 미래교육학자 신종우 교수였습니다. 여러분의 위대한 도전을 온 마음 다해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